일일 일 큐티 장려 프로젝트 밥-묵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일 일 큐티 장려 프로젝트 밥-묵자!
밥 먹자! 저희가 밥-묵자 십 회 특집을 담임 목사님과 함께 했었는데요. 오늘 그 이 회 특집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과 함께 두 번째 밥-묵자 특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시청하셔서 이미 기억을 많이 하실 텐데 지난 십 회 특집에서 담임 목사님께서 큰숨 말씀 본문인 사사기 개관을, 개관을 달아주셨는데요.
네.
이제 본문이 히브리서로 바뀌게 되어서 오늘은 담임 목사님과 함께 히브리서 이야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모셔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김성겸 담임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짠! 안녕하세요. 김성겸 목사입니다. 네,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네.
목사님 열심히 큐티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에게 히브리서를 소개하고자 담임 목사님을 모시게 되었는데요. 목사님, 히브리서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저희들이 좀 알고 가면 좋을 점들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부탁을 받았단 말이에요.
네.
히브리서 개관을 해달라고. 그런데 나 혼자만 수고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원래 이 시나리오 상으로는 뭐 나 혼자 막 이렇게 말하도록 빈칸 남겨 있는데, 아, 나만 이럴 수는 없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두 분에게 질문도 하고 <laughs> 말을 좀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우리 히브리서 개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두.
자, 이제 히브리서 제목이 히브리서인데요. 왜 히브리서입니까, 제목이?
그러게요. 네. 뭐 연구한 바가 아니어서 그냥 개인적인 이제 얘기를 드린다고 하면, 네, 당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낸 편지다.
음.
그냥 이 정도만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아, 이 정도만 알고 있다고 겸손하게 얘기하셨는데 정확하게 잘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어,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책이 히브리서라고 제목이 적혀 있는데, 그 히브리서 누가 기록했는지 혹시 아세요?
네, 제가 알기로는 성경 육십육 권 중에 저자가 밝혀진 게 한 사십여 명 정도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목사님?
히브리서는 저자가 아직 확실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습을 잘 해오셨어요. <laughs> 우리는 기본입니다. 기본. 이 정도는 기본이에요. 이것을 위해서 따로 공부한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알고 계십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로 뭐 여러 명이 사실 거론이 됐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울도 있고, 뭐 아볼로, 아볼로는 이제 사도행전 우리가 지금 주일마다 읽고 있는데, 나중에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통해서 훈련을 받은 교회 지도자죠. 아볼로도 있고 디모, 아 디모데는 아니에요. 바나바, 바나바가 또 저자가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있지만 최종적으로는 글쎄 누가 기록했는지는 모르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분명한 건 편지 형태로 적혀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맨 마지막에 보면은 어, 굉장히 개인적인 표현을 쓰면서 히브리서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유대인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한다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히브리서 내용이 구약 성경 내용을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거든요. 그런데 뭐 자세한 설명을 많이 한다기보다는 이미 이 성경을, 히브리서를 받아볼 성도님들이 구약의 이야기들을 매우 잘 알고 있는 것을 전제로 이야기가 풀리고 있기 때문에 이 편지는 특별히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 해서 훗날 학자들이 이름을 붙인 것이 히브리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또 물어봐야지. 히브리서 그에 대해서 그 배경, 히브리서가 기록된 그 시절, 어, 그 성도들이 어떤 상황에 있었고 하는 배경에 대해서 좀 혹시 아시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제가 뭐 연구한 바는 아닌데요. 개인적으로 얘기해서 보면 육십 년대 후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 종교적인 핍박, 예, 그거로부터 어, 너무 힘든 삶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다시금 아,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보다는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는 게, 전통 종교로 돌아가는 게, 또 그 공동체로 돌아가는 게 내 삶에 조금 더 유익했다, 좀 편한 삶을 살겠다, 어떤 그런 어, 핍박에 의한 고민 또는 회유 등등에 놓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아마 이 저자가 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우월성, 네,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참된 구원을 아주 강조하면서 얘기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예. 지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 예를 들면 이제 히브리서 십 장에 그런 내용이 좀 나오죠. 그 성도들이 일부 뭐 박해를 당하고 또 감옥에 갇혀 있는 그런 정황들이 좀 언급이 되고 있는데, 물론 이제 천종화 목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차라리 원래대로 유대교로 돌아갈까, 어, 일 수도 있고, 또는 어떤 식으로든 예수를 믿는 신앙을 좀 포기해야겠다는 유혹이 굉장히 많은 박해 시절, 그런 박해에 놓인 성도들에게 예수님을 끝까지 붙잡으라고 권면하기 위한 목적이 분명한 성경이 되겠습니다. 어, 히, 지금 천종호 목사님도 조금 언급해 주셨는데, 그 예수님을 붙잡으라고 소개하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 얼마나 어떻게 우월한 분이신지를 이제 설명을 쭉 하고 있는데, 천종호 목사님 혹시 또 기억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저는 뭐 기억은 많이 나는데요.
네.
천사보다도 그다음에 또 이제 멜기세덱 나오면 대제사장 그 얘기도 나오고, 네, 모세 얘기도 나오고.
아, 그렇죠. 맞아요. 멜기세덱 대제사장 얘기 나오고, 모세 얘기 나오고, 다, 지금 얘기할 거 다 나왔네. 히브리서를 순서대로 읽다 보면은 그 구약 성경, 특히 이제 토라라고 그러죠. 모세 오경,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내용을 주로 좀 얘기하면서 예수님이 예를 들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천사보다 우월하신 분이다. 또 모세보다 우월하시다. 어, 대제사장, 인간 대제사장보다 훨씬 우월하시다. 그 어떤 희생제물보다도 완전하신 희생제사가 되셨다. 이렇게 크게는 네 가지 카테고리에서 그 구약 성경에서 주제들을 뽑아서 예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완성하시고 훨씬 우월하고 탁월하신 분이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데, 사실 구약 성경에는 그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을 때 천사가 개입했다는 언급은 전혀 없어요.
네.
전혀 없는데 흥미롭게도 이제 히브리서에 보면 좀 그런 비슷한 내용이 나오고, 바울도 그 천사의 손을 통해서 모세가 율법, 율법을 받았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건 이제 그 당시 유대인들의 이해였어요.
음.
그리고 적어도 히브리서나 또 바울서신에서 그 부분을 언급한 이상 충분히 정말로 천사를 통해서 율법이 모세에게 전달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받아들이는 것이 맞는 것이, 어, 구약시대 어느 어떤 인물도 하나님을 직접 만난 사람은 없습니다. 천사를 매개체로 하나님과 대면을 했는데, 그 유명한 출애굽기 삼 장에 불타는 떨기나무, 불이 붙었지만 타지 않는 떨기나무에서 모세가 하나님 만나는 장면 있잖아요.
음.
대화하는 장면. 그거 출애굽기 잘 읽어보시면 떨기나무 한가운데 하나님의 사자가, 천사가 서 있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그때 그 만남조차도 모세와 하나님이 직접 대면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모세 이야기 중에 모든 하나님과 대면하는 장면은 직접 하나님을 만나는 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 증거들을 봤을 때 천사가 중간에 개입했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임재를 상징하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 주신 그 말씀, 율법 역시 천사를 통해서 수여되었다는 이해가 맞는 거죠. 그런데 히브리서는 천사가 준 율법이다. 결국은 그것이 천사가 건네준 율법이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은 그 서론에 나온 것처럼 그분이 하나님의 그 영광의 광채이시면서 그 본체 형상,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주신 말씀은 율법보다 더 뛰어나다. 이런 얘기를 이제 히브리서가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들어야 된다. 이것을 이제 앞부분에서 한 일 장, 이 장 여기서 강조하고 있다고 보면 되고, 그리고 아까 천정관 목사님이 또 그 다음에 얘기한 것이 모세, 그렇죠? 모세. 맞아요. 그래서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을 모세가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에게 반역을 해서 결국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갔다.
하물며 예수님, 예수님의 백성들이 혹시라도 예수님께 등을 돌리면 과연 그 최후의 안식, 그 구원의 완성에 들어갈 수 있겠느냐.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가 절대로 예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모세와 얘기하면서 모세보다 우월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요. 어, 그리고 아까 멜기세덱도 언급하셨는데, 이제 멜기세덱 얘기는 이제 대제사장과 이제 예수님을 비교하면서, 어, 인간인 대제사장은 결국은 죄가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도 속죄가 필요한 존재였고, 그가 드리는, 어, 백성을 대신하는 희생제사는 불완전하다. 그러나 예수님은 완전한 대제사장, 인간 대제사장은 아론의 후손이지만, 어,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우리말 성경 이제 반차라고 되어 있어요. 멜기세덱의 반차. 그러니까 멜기세덱 라인이라는 얘기예요. 이 멜기세덱의 후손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멜기세덱은 창세기 십사 장이죠. 거기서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최초의 십일조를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그 십일조를 하나님 입장에서 대신 받아준 제사장이자 왕이죠. 살렘의 왕 멜기세덱. 그런데 이 멜기세덱은 결국은 누군가의 후손도 아닌 거예요. 아론의 후손도 아닌 거고, 그때는 아론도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야말로 이제 하나님이 보내신 직계 라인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반차다 할 때는 하나님이 직접 보낸 분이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고, 시편에서도 그 앞으로 오실 메시아가 멜기세덱의 비유가 되면서 왕이자 제사장으로서 묘사가 되거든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랐다는 얘기는 예수님이 바로 그 구약에 예언된 왕이자 제사장이신 메시아다, 이런 의미예요. 어쨌든 예수님은 그 어떤 대제사장보다도 완전하신, 죄가 없으신, 그러므로 그분이 드리는 제사는 완벽한 대제사장이다. 그분 덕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그 어떤 희생제물보다도 예수님은 완전한 희생제물로 오셨고, 그래서 그 희생제물을 통해서 우리가 완전한 구원을, 용서와 구원을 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 그러므로 절대로 완전하신, 온전하신 대제사장 예수님을 떠나면 안 된다. 이렇게 히브리서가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히브리서는 이렇게 천사, 모세, 대제사장, 그리고 희생제물을 그 이미지들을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 그 모든 것들보다 뛰어나고 우월하시다. 그러므로 그분을 붙잡아야 된다. 포기하면 안 된다. 아무리 고난받아도 배신하지 말자. 이렇게 또 한편으로는 좀 엄중하게 독려를 하고 있기도 하죠. 여기까지가 일 장에서 십 장까지의 내용이고, 그 다음 이제 십일 장부터 후반부터는 이제 격려를 하는데, 특히 이제 십일 장은 너무나도 잘 아는 네, 믿음의 장, 그래서 앞에 믿음의 선진들이 어떻게 그 힘든 어려움, 특히 이제 고난 상황에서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내고 살아남는지를 쭉 나열을 하죠. 그러면서 어, 우리가 그 믿음의 순종의 길에 함께 해야겠다라고 히브리서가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십이, 십삼 장 이제 권면과 마무리가 있는데, 어, 그 히브리서를 읽다 보면 구약 성경 인용이 굉장히 많이 돼요. 혹시 그 여러분들이 가진 성경 어떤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도 제가 갖고 있는 성경은 관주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히브리서를 지금 제가 펼치고 있는데, 히브리서가 히브리서에서 인용된 구약 성경이 어디서 나온 건지 노트가 돼 있어요. 그럼 그걸 따라가 보면은 아, 이게 여기 나온 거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스마트 앱이나 이런 성경 앱으로 보면 사실 그게 정확하게 표시가 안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개역 개정 한글 성경도 보시면 관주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읽으실 때 이 성경 구절이 구약에 어디서 인용이 된 건지 한번 펼쳐서 같이 읽어보시면 히브리서의 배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또 이 성경 구절이 이렇게 똑 떼어져서 인용됐잖아요. 근데 그 배경 이야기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원래 책을 들어가 보면. 또 그래서 이 좀 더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 제안을 한다면 히브리서에 인용된 구약 성경을 직접 한번 펼쳐 읽어보시라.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히브리서는 헬라어로 적힌 것이 번역이 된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인용된 구약 성경들은 다 헬라어 버전이에요. 따라서 원래 구약 성경 그 책을 펼쳐보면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에서 번역이 된 거기 때문에 단어나 어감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은 좀, 아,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거다. 하지만 히브리서에서 이대로 인용해서 이것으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 자체를 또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 자체를 인정해야 되니까 그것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고요. 분명한 건 구약적 배경을 이해하면 좋기 때문에 꼭 인용된 성경을 펼쳐 읽어보시라. 이렇게 권면해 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박해받는 어려움을 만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히브리서가 적으면서 좋은 얘기만 해주지 않아요. 뭐 힘들지? 어, 힘내. 우리 잘할 수 있어. 아자아자 화이팅! 이런 식으로만 얘기하지 않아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어, 잘못하면 구원에서 떨어질 수도 있다. 근데 또 이거 가지고 또 주제가 많아요. 그럼 뭐 구원받은 사람이 뭐 구원 못 받냐? 또 구원이 취소될 수 있느냐? 이제 그런 의미이기보다는 이 히브리서 내용에도 그 안에 있게 있어요. 처음엔 좀 그렇게 무섭게 얘기하는 것 같지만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성령으로 시작했다. 어, 떨어진 사람이 있다. 그렇지만 또 뒤에 읽어보면은 하지만 너, 여러분들은 믿음 안에 있습니다 하면서 또 격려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런 시험과 유혹을 잘 견뎌야 된다고 권면하기 때문에 조금 엄중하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또 잘 좀 주목해서 읽어야 되겠습니다. 겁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한편으로는 그렇게 경각심을 지금 일깨워주는 거다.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어, 변치 않는 구원의 뿌리를 두었는가를 오히려 우리의 구원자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히브리서가 강조함으로써 구원의 확신도 더 확인받을 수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에 있는 그 대상자들이 그때는 이제 물리적인 것부터 해서 상당히 많은 다양한 이제 박해 가운데 있었는데, 실제 이 시대를 살아간 청년들도 못지않게 어, 다른 모양이지만 본인들도 박해와 핍박 이렇게 표현하면서 어, 살아가거든요. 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 나의 신앙이 설득력 구조가 없는 그 삶 가운데 살아갔다가 또 교회 오면 또 설득력 구조는 있어요. 교회 오면. 왜냐하면 오, 다들 모이면 내가 어떤 신앙 얘기를 하면 다 호응해 주거든요. 근데 막상 삶에 가면 내가 이 말하면 과연 받아줄까? 라는 이런 두려움이 자체가 그들에게는 어찌 보면 또 다른 박해와 핍박이 될 수 있을 텐데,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삶 현장에 있는 우리 청년 지체들에게 요 히브리서 요 말씀을 갖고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 한번 권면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어, 우선은 또 모여서 같이 교제하고 예배드리다 보면은 누군가 내 얘기를 들어주고 받아들여주고 또 거기서 힘나고, 그러니까 우리가 주기적으로 함께 모이는 것 같아요. 모여서 또 거기서 힘을 우리가 얻어야겠죠. 음, 뭐 힘든 상황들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히브리서가 사실 뭐 다른 성경도 마찬가지지만 더욱더 힘들고 어려울수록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독려하는 성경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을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또 다른 형태의 박해와 어려움이 있는 시기에 물론 문제만 바라보면, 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현실에서 문제를 안 바라볼 수는 없죠. 또 그걸 보고 생각해야 이걸 넘어가는데, 그 문제를 또 너무 바라보다 보면 거기에 함몰돼서 더 마음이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비현실적이 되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하늘에 속했지만 여전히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그런데 그 모든 일들 가운데서 무엇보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시선을 놓치지 말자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떤 일을 당하든 어떤 일을 만나든 그 모든 시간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간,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코이노니아로 경험하는 것. 그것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히브리서 십일 장 그 믿음의 사람들을 따라서 나아가는 길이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은 뭐 저의 말이기보다 그것이 히브리서가 우리에게 권면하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청년 지체들에게 밥-묵자 제 시즌 투를 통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들을 저희가 삶 속에 틈틈이 예, 어, 동기를 부여하고자 시즌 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즌 투, 어, 내용과 다양한 것들이 들어갈 텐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조회수를 높이기 위해서 <laughs> 담임 목사님의 <laughs> 이제, 어, 시즌 투를 향한 우리 스태프진을 위한 <laughs> 개혁자들을 위한 권면과 우리 함께 구독할 우리 지체들을 향하여 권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조회수. 네. 네. 일단 시즌 투는 시즌 원보다 재밌어야 됩니다. 그렇죠? 네. 또 시즌 원보다 내용이 또 깊고 풍성해야 되겠죠. 부담이 더 클 겁니다. 아, 그러다 보면 이제 그만둘 때가 있을 거예요. <laughs> 진짜 이게 축복인지 저주인지 모르겠지만 그만큼 부담이 큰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뜻인데, 어, 시즌 투를 통해서 지금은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우리 사역자들이 물론 이제 밥을 한음 심정으로 만드는데요. 결국 이걸 보고 있는 성도님들, 우리 형제들, 자매들 한 분 한 분 스스로가 밥을 해먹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만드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먹고 살 수 있도록, 스스로 밥 잘 챙겨 먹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만드는 거니까요. 어, 저를 비롯해서 사역자들이 또 시즌 투에서 어, 그렇게 여러분들의 좋은 식재료를 어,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 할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그만큼 기대하고 기도해 주신 만큼 밥-묵자 시즌 투가 어, 또 시즌 원 못지않게 그 이상으로 순항할 것이라 기대합니다.
이 여세를 몰아서 마지막 우리 시그니처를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더라?
자, 하겠습니다.
네.
네, 일 일 일 큐티 장려 프로젝트 밥-묵자!
밥
아, 묵자!